마음속에 늘 자리한 질문 하나를 던져봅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녀는 어떤가요? 많은 사랑을 주셨을 겁니다. 부모의 마음이란 참 이상합니다. 모든 것을 다 주어도 부족하고 그저 자식이 잘 되기만을 바랄 뿐이죠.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키워낸 자식이 가장 큰 상처의 원인이 될 때가 있다는 것을요. 이유도 모른 채 무시당하고 마음 다해 도와줬는데 돌아오는 건 냉소적인 말 한마디뿐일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신경 쓰지 마세요. 자식의 말투에 담긴 싸늘한 거리감에 부모의 가슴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식이라도 도리가 없으면 버려야 한다. 정이 앞서면 가정이 무너진다. 이 말은 차갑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 속에는 부모의 슬픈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버린다는 것은 미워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을 끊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아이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겠다는 결심이기도 합니다. 자식에게 마음 다해준 것이 언젠가 나를 병들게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 됩니다. 사랑은 주는 것이지만 집착은 잃지 않으려는 두려움이죠. 그래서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라도 때로는 냉정해야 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부모의 역할을 한 손은 잡고 한 손은 놓을 줄 아는 것이라 했습니다. 잡아야 할 때와 놓아야 할 때를 구분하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의 지혜입니다. 붙잡는 손이 너무 강하면 자식은 부모를 벗어나려 하고, 놓는 손이 너무 느슨하면 자식은 세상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의 사랑은 언제나 이 두 손 사이에서 흔들리며 완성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부모의 사랑이란 단지 주는 일이 아니라 지켜보는 일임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에는 그 지켜봄조차 내려놓아야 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할 것은 부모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자식의 모습입니다. 정약용 선생이 경계하라 했던 결단하지 않으면 집안이 흔들리는 그 세 부류의 자식들, 그리고 그들을 대할 때 부모가 지켜야 할 단단한 기준입니다. 이 말이 마음 어딘가를 건드린다면 당신은 이미 그 기준을 세워야 할 시점에 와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사랑의 단절이 아닙니다. 사랑의 회복을 위한 결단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부모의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자식이 어릴 때는 넘어질까 걱정되고 크면 세상에 부딪혀 상처받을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먼저 챙기고 무슨 일이 있어도 감싸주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너무 지나치면 사랑은 어느새 책임을 넘어 속박이 됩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의 은혜가 지나치면 자식의 마음은 무뎌진다. 너무 많은 도움은 자식을 약하게 만들고 너무 깊은 배려는 자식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이 말이 아프게 들리더라도 우리 삶 속에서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까? 자식의 잘못을 감싸고 실패를 대신 책임지고 결국 부모의 인생이 자식의 인생을 떠받치는 모양이 되어버립니다. 처음엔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시간이 흐르며 의무로 변하고 나중에는 고통이 됩니다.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는 자식은 감사보다 불만이 먼저이고 부모의 시간을 소모품처럼 생각합니다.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이 말 속에는 더 이상 존중이 없습니다. 이런 자식의 첫 번째 특징은 책임 회피형입니다. 자신의 선택에 대한 결과를 늘 부모의 몫으로 돌립니다. 직장을 옮길 때, 결혼 문제를 결정할 때도 엄마 아빠가 괜찮다면 나도 괜찮아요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순종이 아니라 의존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책임질 용기가 없는 사람은 결국 부모의 삶까지 끌어내립니다. 두 번째는 감정 조종형입니다. 죄책감을 이용해 부모를 다룹니다. 나 힘들어 죽겠는데 왜 몰라줘요? 다른 부모들은 다 그렇게 해준다는데 왜 우리만 그래요? 이 말에 부모는 흔들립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자식을 인정으로 부모를 묶는 자식이라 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부모의 사랑을 미끼로 도움을 부탁하면서도 도와주지 않으면 원망으로 돌아선다는 것입니다. 결국 부모는 사랑받고 싶어서 또다시 희생의 길을 걷게 됩니다. 세 번째는 무시형입니다. 이들은 부모의 조언을 듣지 않습니다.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소리를 해요? 그건 옛날 이야기예요. 이 한마디로 부모의 경험을 무가치하게 만들고 자신만의 세상을 만듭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문제가 생기면 또 부모를 찾습니다. 이들은 부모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지만 부모의 도움은 당연히 여깁니다. 이 세 가지 유형의 자식은 결국 부모의 마음을 가장 먼저 아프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부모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더 이상 대신 살아주지 말 것. 도와주는 대신 멈춰서 바라볼 것. 정약용 선생은 말했습니다. 자식을 바로 세우는 첫걸음은 부모가 먼저 물러서는 데 있다.
이 말이 마음에 걸린다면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그 자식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도와준다는 이름으로 그 아이의 성장을 막고 있지는 않은가? 사랑이 집착으로 변해버린 것은 아닌가? 그 질문이 바로 부모로서의 지혜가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사랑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정약용 선생이 남긴 또 하나의 통찰을 통해 살펴보려 합니다. 버림이 곧 단절이 아니라 존중의 회복이 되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 봅시다. 정약용 선생은 말했습니다. 자식에게 마음을 다 주되 그 마음의 주인은 부모가 되어야 한다. 이 한마디 속에는 수많은 부모들이 평생 놓치고 살아온 깨달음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자식을 위해 산다고 하면서도 어느 순간부터 자식의 눈치를 보고 살아갑니다. 그들의 기분이 우리의 하루를 결정하고 그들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종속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마음이 어디까지 허락되는지를 봅니다. 계속 받아도 끊어지지 않는 사랑. 그래서 감히 넘지 말아야 할 선마저 쉽게 넘게 되는 겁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자식을 은혜를 업으로 갚는 자라고 불렀습니다. 도움을 받을수록 더 겸손해져야 하는데 오히려 더 당당해지는 자식들. 그들은 부모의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부모가 결단해야 할 첫 번째는 바로 거리두기입니다. 이 거리두기는 미움이 아니라 사랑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일입니다. 무례한 말에 일일이 상처받지 않고 무책임한 행동을 대신 수습하지 않고 감정적인 도움 요청에 끌려가지 않는 것. 이것이 부모가 지켜야 할 경계입니다. 현실에서도 그런 장면은 많습니다. 월세가 밀렸다며 전화를 하는 자식, 카드값이 부족하다며 부탁하는 자식, 심지어 자기 자녀의 양육비까지 부모에게 기대는 자식도 있습니다. 그럴 때 부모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만 도와줄게. 하지만 그 이번만이 쌓여 결국 평생이 되어버립니다. 도와준다는 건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게 습관이 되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 됩니다. 정약용 선생은 목민심서에서 자비는 도리를 세운 뒤에 베풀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도리를 세우지 않은 자비는 결국 화를 부른다는 뜻입니다. 무조건적인 용서와 희생은 자식을 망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자비에는 반드시 기준이 있어야 하고 사랑에는 반드시 경계가 있어야 합니다.
이야기를 듣는 지금 혹시 당신의 마음 어딘가가 무겁게 내려앉았다면 이미 그 경계가 오래전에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자식의 부탁에 거절하지 못하고 무례한 말에도 그냥 넘어가고 결국 스스로를 지치게 만들었다면 그건 자식의 탓이 아니라 사랑의 방향을 잃은 탓입니다. 이제부터 필요한 것은 거절의 용기입니다. 자식의 얼굴을 마주보며 이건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내 삶은 내가 책임질 일이 아니다라고 단호히 선을 긋는 결단입니다. 그 한마디가 부모의 사랑을 냉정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 자식은 진짜 어른이 됩니다. 사랑의 끝에는 늘 결단이 있습니다. 내가 이 아이를 지켜야 하는가? 이제 놓아야 하는가? 그 판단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자식은 약해지고 부모는 병듭니다. 지금 떠오르는 자식의 모습이 있다면 그 관계에서 잃어버린 거리를 되찾아야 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정약용 선생이 말한 버려야 비로소 얻는 사랑의 지혜를 통해 그 거리두기가 어떻게 진짜 관계를 살리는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버림의 본질은 포기가 아니라 사랑을 원래의 자리로 돌려놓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본능이지만 결단은 지혜입니다. 사랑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결단은 아무나 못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했습니다. 도리를 잃은 자식은 자식이 아니요. 은혜를 모르는 자식은 남보다 못하다. 그는 자식에게 가장 큰 책임은 효보다 도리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효를 입으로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효의 근본은 마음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부모의 노고를 알고 감사할 줄 아는 것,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는 것, 그것이 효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이 기본조차 무너진 자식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랑을 권리로 여기고 부모의 희생을 이용합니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만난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마흔이 넘도록 직업도 없이 집에 머물렀습니다. 용돈을 달라며 화를 내고 부모가 도와주지 않으면 가족이 맞냐며 소리쳤습니다. 그 어머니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저 아이가 저렇게 된 게 다 제 탓이에요. 그녀는 평생 아들을 감싸주며 이번엔 달라질 거야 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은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 번의 용서는 인자함이지만 열 번의 용서는 방종을 낳는다. 사랑이 죄가 되는 순간은 바로 그때입니다. 책임 없는 자식에게 끝없는 사랑은 독이 됩니다. 도리를 어긴 자식은 세상이 아니라 부모부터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부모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냉정한 말 한마디라도 해야 합니다. 그건 네가 해야 할 일이다. 나는 여기까지다. 그 말이 잔인하게 들릴지라도 그때 비로소 자식은 현실을 마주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또 말했습니다. 가르침은 끊음에서 시작한다. 멈추지 않으면 배움이 없고 끊지 않으면 깨달음이 없습니다. 부모가 끊어내야 자식은 세상과 부딪혀 단단해집니다. 끊음은 미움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공간입니다. 그러나 부모의 마음은 늘 흔들립니다. 그래도 내 자식인데 혹시 이러다 영영 나를 미워하면 어떡하나? 그 두려움 때문에 다시 손을 내밀고 다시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이 진짜 사랑이 되려면 그 사랑 안에 단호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이 말을 들으며 떠오르는 자식의 얼굴이 있다면 그 아이는 이미 부모의 결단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말로는 미워한다 해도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자신을 바로 잡아줄 누군가를 필요로 하고 있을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정약용 선생이 강조한 끊음의 지혜를 바탕으로 사랑을 끝내지 않고 새로운 관계를 되살릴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버림이 아니라 회복으로 가는 길. 그 단단한 지혜의 문턱으로 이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끊는다는 것은 정말로 그 관계를 잘라내는 것이 아닙니다. 정약용 선생이 말한 끊음은 마음의 줄을 잠시 내려놓는 것입니다. 감정에 매달리지 않고 상대를 냉정하게 바라보는 지점. 그곳에서 비로소 부모는 자식을 내 것이 아니라 하나의 독립된 존재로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식을 버린다는 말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진짜 버림은 도리를 세우기 위한 결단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평생 따라다니는 그림자가 아니라 자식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에 있습니다. 그 자리를 비워주지 않으면 자식은 영원히 자라지 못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랑은 고르게 하되 도는 반드시 세워야 한다. 고른 사랑이란 모든 자식을 똑같이 감싸는 것이 아니라 각 자식의 마음에 따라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도리를 잃은 자식에게 동일한 온정을 주면 그 온정은 곧 불공평이 됩니다. 한쪽에 도리 없는 행동이 다른 자식의 상처로 남기 때문입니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세 명의 자식 중 둘은 자수성가하여 성실히 살았고 한 명은 늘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 아이는 돈을 빌리고도 갚지 않았고 가족을 원망했습니다. 그럼에도 어머니는 늘 말했습니다. 그래도 막내가 불쌍하잖아. 결국 다른 형제들과의 관계는 끊어지고 남은 건 원망뿐이었습니다.
정약용 선생이라면 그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불쌍함으로 공정을 잃지 마라. 그 한 사람의 무도함이 가정의 근본을 무너뜨린다. 사랑은 약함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올바름을 지키는 힘에서 나옵니다. 냉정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가 나를 부모로 대하지 않듯 나도 너를 자식으로 대하지 않겠다. 그 말은 끊는 말이 아니라 관계를 새로 세우는 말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잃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진짜 존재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입니다. 그 결단을 내리면 처음엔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부모의 마음은 비로소 다시 제자리를 찾습니다. 그때 알게 됩니다. 사랑은 붙잡는 데서 자라지 않고 놓아주는 데서 깊어진다는 것을. 정약용 선생은 또 말했습니다. 무릇 끊는 자가 사랑을 아는 자요. 얽매이는 자는 사랑을 모르는 자다. 부모의 결단은 결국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끊음은 포기가 아니라 교훈이고 단절은 증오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혹시 지금 이 말을 들으며 당신의 마음 한구석이 시리다면 그건 미움이 아니라 그리움입니다. 그리움이 남아있는 한 관계는 언제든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꽃이 다시 피기 위해선 먼저 잘라낸 가지가 필요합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결단 이후 부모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태도로 자식과 다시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를 조용히 풀어보려 합니다. 사랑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형태를 바꾸어 계속 이어집니다. 그 새로운 사랑의 형태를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버림을 결심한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고요하지 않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불안이 찾아옵니다. 내가 너무한 건 아닐까? 혹시 아이가 더 망가지면 어쩌나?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부모의 마음은 흔들리고 결단은 흐려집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부모의 마음을 이미 꿰뚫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자를 품는 것은 스스로를 해치는 일이다. 사랑을 끝까지 붙잡으려는 건 결국 자신을 해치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구속이 아니라 이정표입니다. 아이가 길을 잃었을 때 돌아볼 수 있는 방향을 남겨두는 일이지 길 자체를 대신 걸어주는 일이 아닙니다. 끊고 난 뒤의 고요함은 외로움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입니다. 그 고요 속에서 부모는 비로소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동안 자식을 위해 참아왔던 슬픔과 억울함이 천천히 마음 위로 떠오릅니다. 그때 눈물 흘려도 괜찮습니다. 그 눈물은 상처의 증거이자 사랑을 회복하려는 첫걸음이니까요. 정약용 선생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버려야 비로소 얻는다. 버림은 포기의 다른 말이 아닙니다. 놓음의 시작이며 스스로를 되찾는 일입니다. 내가 붙잡고 있었던 건 정말 자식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아이에게 기대고 있던 내 마음이었을까요? 부모가 자식을 버리기 어려운 이유는 자식을 잃는 두려움보다 사랑받지 못할까 두려워서입니다. 하지만 부모의 사랑은 조건이 없어야 합니다. 내가 착하면 내가 사랑하겠다가 아니라 나는 내가 어떤 모습이든 나답게 사랑하겠다는 마음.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은 기대가 아니라 원천입니다. 흐르고 또 흘러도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누가 받아주지 않아도 존재하는 사랑입니다. 그러니 자식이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감정이 식고 말이 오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부모는 더 단단해집니다. 사랑이란 결국 함께 있을 때보다 떨어져 있을 때 더 선명해지는 법입니다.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그 자식에게 전화를 걸 필요도 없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제 너를 놓는다. 하지만 내 마음은 언제든 너를 품을 자리에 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에 묶여있던 미련의 끈을 조용히 풀어줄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정약용 선생이 말한 진짜 효를 통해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자식이 진정한 인연으로 남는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사랑을 되찾는 길은 늘 멀지만 그 길 끝에는 언제나 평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효는 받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효를 단 한 문장으로 정리했습니다. 부모의 뜻을 헤아리고 부모의 마음을 편케 하는 것. 그는 절이나 제사보다 살아있는 부모의 평안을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말로만 예의를 다하고 정작 마음은 멀어진다면 그것은 효가 아니라 형식일 뿐이라 했습니다. 효를 모르는 자식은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감사를 잊습니다. 자신이 부모의 사랑을 다 써도 부모는 늘 남아있을 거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영원한 부모는 없습니다. 어느 날 문득 그 자리가 비었을 때에야 비로소 깨닫습니다. 그때의 후회는 아무리 늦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진짜 효도는 화려한 말이 아니라 부모를 인간으로 존중하는 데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인생을 인정하고 그들의 감정도 하나의 존재로 대하는 것. 부모도 한때 나와 같은 사람이었다. 이 마음을 품는 순간 효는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정약용 선생은 자식에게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부모의 노고를 헤아리지 못하는 자는 결국 그 자식에게 똑같이 당할 것이다. 삶은 돌고 돕니다. 무심한 자식은 결국 무심한 자식을 낳습니다.
반대로 부모의 결단을 존중하는 자식은 언젠가 자기 자식에게도 같은 존중을 받습니다. 그것이 세상이 지켜온 인과의 질서입니다. 부모의 결단은 자식을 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사랑의 모양을 바꾸는 일입니다. 이제는 가르치는 사랑이 아니라 지켜보는 사랑으로 남아야 할 때입니다. 멀리서 바라보며 내려놓은 손 안에서도 그 아이의 인생이 흘러가도록 두는 것. 그것이 정약용 선생이 말한 진짜 어른의 사랑이자 부모의 도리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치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은 단호해야 합니다. 단호함 속에 자비가 있고 버림 속에 진정한 회복이 있습니다. 이제 더는 자식에게서만 삶의 의미를 찾지 마세요. 당신의 삶 또한 하나의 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후로는 자식이 아닌 당신 자신에게 한 번쯤 물어보세요. 나는 나에게 어떤 부모였는가? 이 문장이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의 생각을 조용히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결단에 작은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깨우는 건 거창한 말이 아니라 진심 어린 한 줄의 고백이니까요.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부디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나 이 영상에 대한 생각 혹은 여러분만의 흔들리지 않는 삶에 대한 경험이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많은 이들에게도 큰 영감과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금빛 철학이 기원합니다.